여기는 이제 북경에 있는 난러구샹이라는 곳인데 약간 한국의 인사동 같은 느낌이고, 제가 지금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혼자 온 게 아니라, 예, 친구가 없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냥 혼자 오고 싶어서 혼자 왔어. 여기 일단 보면 이거 뭐야, 저렇게 뭐 대나무통에 뭐 밀크티 같은 거에서 많이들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일단 이렇게 뭐 다양하게 먹을 것들도 많고 그냥 딱 약간 야시장 느낌입니다. 그냥. 오 예. 여기 치파오점입니다. 치파오. 야, 이쁘네. 여자친구 있었으면 사줬는데. 아, 일단 인사를 좀 늦게 드린 것 같은데 일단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그 제가 다름이 아니라 이제 중국 와서 준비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준비하다 보니 영상도 많이 못 찍고 요즘 조금 게을러졌어. 오늘은 여기서 뭐 간단하게 뭐 먹을 것도 좀 먹고 좀 놀다 가겠습니다. 오. 어, 일단 중국의 유명한 음식 중 하나죠, 초두부. 일단 이걸로 하나 해봐야겠다, 시작을. 야, 저 초두부 이거 多少钱? 이건 하나에 이제 이십 원이고, 이제 중국은 다 이렇게 이런 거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계산합니다. 이십이 안. 중국 와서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맛있을랑가 모르겠네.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你是哪里人？
韩国的。
好多的，好多韩国的。
이제 검은색 두부를 이렇게 기름에 튀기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냄새가, 냄새가 조금 고약합니다, 일단. 어, 这是香香香菜吗？这个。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不要吗？
아, 不要不要不要不要。
我给你加下去，没事。
어, 谢谢谢谢。哦。
辣椒，
啊，辣椒辣椒。
来一点。
可以可以。谢谢。
这钱呢？
오. 어, 일단은 비주얼은 일단 검은색이어가지고 좀 막 땡기진 않네, 확실히. 어, 일단 냄새는 소문이랑은 좀 다른데? 이렇게 생겼는데 냄새는 좀 악취가 나는데 맛은 진짜 아예 그 맛이 아예 안 나요, 아예. 그냥 약간 두부김치? 두부김치 먹는 맛이고, 냄새는 약간 하수구 냄새? 냄새는 하수구 냄새인데 이게 맛이 이럴 수가 있나? 아, 그리고 중국은 진짜 미세먼지 농도가 진짜 안 좋아서 진짜로 날씨가 좀만 따뜻해지면 바로 이렇게 막 황사나 이런 게 오기 때문에 날씨는 진짜 안 좋습니다. 여기 음, 마지막 한 개. 어, 확실히 근데 냄새가 좀 있긴 해. 이건 대창인가? 이건 도대체 뭔지 알 수가 없는 건데. 야, 뭐 이렇게 또 오징어도 있고 확실히 중국의 꼬치가 유명하니까 이것저것 많네요. 감자도 있고. 일단은 조금 달달한 것들을 먹어야겠어. 달달한 것들 먹었다고 뭔가 좀 바로 속이 안 좋아지는 듯한 기분? 조금 달달한 걸로 이제 입 안을 좀 깨끗하게 정화시키겠습니다. 你好，你好，呃，这个是什么呢？这个
那个是奶茶，上面是奶油，对。
奶茶。啊啊，这个 지금 밀크티인데 대나무 통에 담아서 이렇게 주는 건데
哪一个？
刚才你给我说的那个啊，加冰加冰。
那个茉莉雪芽，加不加冰？
谢谢。 오, 삼십오 위안이면 한국 돈으로 한 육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좀 비싸긴 하네요, 확실히. 음, 맛은 그냥 약간 좀 더 밍밍한 밀크티 맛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약간 버블티나 밀크티 이게 중국 쪽에서 온 건가? 뭐 어쨌든 전 그렇게 알고 있어서 확실히 뭔가 좀 다양한 종류가 있긴 해. 막 이것저것 엄청 많긴 한데 딱히 뭐 사고 싶은 건 당연히 없네. 근데 또 중국의 유명한 과일이죠, 두리안. 오, 여기 줄이 왜 이렇게 길어? 烤鸭 파는 곳이다. 베이징 烤鸭.
也浸透到每一只烤鸭之中。
오,
这个过 和感也正是。
어, 이렇게 약간 나름 유명한 곳인가 봐요. 이제 여기는 신발 파는 데인데 확실히 중국답게 아마 가짜지 않을까. 한번 들어가서 보긴 하겠습니다. 你好，可以可以看看吗？
啊，可以。
오, 이지부스도 있어. 야, 여기 뭐 크림인데 뭐 없는 게 없는데? 확실히 이게 에디션 중국어도 적혀있고 이게 특가입니다. 특가. 가방 하나 이백 위안. 아, 사실 모르겠네 라고 말할라 했는데 이렇게 바로 티가 나죠. 확실히 여긴 중국이다. 네. 여기 마사지 하는 곳도 있고 확실히 이제 좀 밤이 되니까 좀 더 느낌이 있네. 네, 이렇게 스타벅스도 있고요. 이건 가짜 아닙니다. 진짜예요. 진짜 스타벅스. 이제 이건 또 카오랑면이라고 이제 냉면을 약간 구워서 만드는 건데 이게 중국에서만 파는 겁니다. 그 옆에 베이징 카오야도 있는데 베이징 카오야는 실제로 그렇게 맛이 없어요. 기대하시는 것보다. 그럼 카올랑면 하나 해보겠습니다.
일단 계란을 먼저 올리고, 이제 이게 면인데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그런 냉면 면이랑은 좀 다르죠. 이게 또 철판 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뜨끈뜨끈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这是什么呢？这个
这是五花肉，
五花肉. 이제 이거 삼겹살인데 확실히 규모가 다르네. 这个是模型还是真的？
模型。
模型的。 <laughs> 아, 왠지 이제 베이징 카오야의 실체입니다, 이 녀석이. 그 돼지요, 덩치가. 여기 위에 특제 소스 올리고 치즈랑 이렇게 소시지를 올려서. 不要香菜。
没有香菜，这是小肠。
아, 没有香菜。谢谢. 네, 일단 이런 비주얼입니다. 약간 떡 같은 느낌인가? 보기엔? 좀 어두워진 관계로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일단 그 향신료 냄새가 엄청 심하고 처음에 이 면은 또 엄청 쫄깃쫄깃해요. 한국에서는 잘 맛볼 수 없는 그런 면? 계란이랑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사실. 사실 엄청 맛있어 보이는 것도 많거든요, 이런 거 말고. 뭐 추러스나 이런 것도. 근데 그런 거는 한국에서도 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중국에서만 파는 걸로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지금 세 개 먹었는데 벌써 한 팔십오 원 썼어요. 팔십오 원. 좀 막 비싸긴 하죠, 여기도 생각보다. 오, 베이베. 어, 어, 선녀 누나다.
好，
야.
大家有没有给你拍好看的照片？
오, 谢谢。
拍了，拍了好多。
这这这是什么呢？
这是果茶，你可以尝尝。
果茶。
没事没事。
很好喝。你等我喝完想喝可以再过来，给你来一个这个味道，不一样，有点自己特色的东西一样的。
嗯。啊，这是不同的吗？嗯，这这这是什么呢？酒？
不是酒，这是茶，茶果茶。
不是啊，茶。어. 아니 어디서 계속 무슨 쓰레기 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나나 했는데 취두부 냄새였어. 어, 나가 어떻게 먹었냐? 근데 냄새는 진짜 고약한데 맛은 생각보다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包子라고, 이거는 이제 천엽으로 만든 겁니다. 천엽. 천엽이랑 뭐 약간 당면 같은 걸 섞어서 만드는 건데 배가 부른 관계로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뭐 다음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중국답게, 중국의 수도인 북경답게 이런 뭐 도자기 같은 거 파는 것 같아요. 다 비싸 보이는데? 천팔백 위안? 이게 뭐길래? 아니 이거 이게 천이백 위안입니다. 한 이십만 원 하는 건데 엄청 다 상태가 안 좋은데?
어, 여기 이제 약간 여기는 다이소 같은 느낌? 이것저것 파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것은 아니 근데 이거 사는 사람 있을까? 음... 탕후루 마지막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에니 어, 어. 똑같아 똑같아. 아, 진짜 탕후루는 존맛이네. 그냥 과일 맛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리고 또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있는 곳이 난로구상이라는 곳인데 여기 근처에 또 슈차하이라는 공원이 있어요. 야경이 죽이는 데인데 그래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거기, 거기도 한번 들렸다가 가는 걸로. 여기가 제가 말한 시차하이 공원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저녁에 사람 엄청 많네. 그리고 여기는 나 혼자 올 곳이 아닌 것 같은데 다 연인입니다. 다 싹 다 연인. 야, 이게 야생이지. 이게 야생이야. 여기가 약간 그 오사카 그 글리코상 앞에 있는 다리 그 느낌입니다. 다들 여기서 사진 엄청 찍네. 확실히 view가 이쁘긴 하네. 이런 느낌입니다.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대부분 여기는 다 술집이어가지고. 오. 아, 약간 이렇게 다 클럽 느낌이네. 칠공팔공? 엄청 시끄러. <laughs> 어우. 여기 왜 이렇게 바빠? 여기가 제일 바쁘네. 저는 그럼 오늘 일단 뭐 나름 짧은 영상 될 것 같은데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영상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